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정부는 대통령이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시월 이일 임시공휴일 지정안을 의결했고 이로써 열흘간의 황금 연휴가 확정됐습니다. 정부는 대통령제가 관보 공고 등 후속 조치를 하는 한편 임시공휴일 지정으로 국민 불편이 예상되는 관공서 민원실, 어린이집 운영 등에 대해 관계부처가 사전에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고 올 추석 연휴 기간 중 시월 삼일부터 오일, 사흘간 고속도로 통행료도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지난 칠월 우리나라 경상수지는 육십오 개월 연속 흑자 행진을 이어갔지만 사드 보복 등의 여파로 여행수지는 사상 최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수출과 수입이 모두 전년 동월 대비 구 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가며 상품 수지 흑자는 소폭 확대됐지만 서비스 수지 적자가 커지며 경상수지 흑자 규모는 일 년 전보다 줄었습니다. 특히 칠월 여행수지 적자가 십칠억 구천만 달러로 사상 최대를 기록하며 칠월 서비스 수지 적자도 삼십이억 구천만 달러, 적자폭이 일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정부가 팔이 부동산 대책 이후에도 집값이 잡히질 않고 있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와 대구시 수성구를 투기과열지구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이로써 투기과열지구는 서울시 스물다섯 개 구 전역과 과천, 세종시를 포함해 모두 스물아홉 곳으로 늘었습니다. 이들 지역은 팔이 대책 이후 과열 현상이 빠르게 진정된 다른 곳과 달리 여전히 영 점 삼 퍼센트 안팎의 높은 주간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기록하는 등 집값 상승세가 꺾이질 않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중국 현지 공장 한 곳이 대금을 받지 못한 협력업체가 부품을 공급하지 않으며 또 멈춰섰습니다. 이번 가동 중단은 독일계 부품업체의 납품 중단에 따른 것으로 자동차는 이만 개가량의 부품으로 구성돼 있어 부품 하나만 공급이 안 돼도 차량 제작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현재 현대차는 부품 재공급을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고 최대한 빨리 공장을 재가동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장 내일장 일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북 리스크는 여전합니다. 아, 뭐 이렇다 할 해법이 뚜렷하게 나오진 않고 있는 상황에서 국제사회가 공조를 하며 어, 최대 수위, 최고 수위의 제재를 이어가겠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증시 어제 워낙에 장중에 변동폭이 컸고요. 낙폭도 컸기 때문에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서 장 초반에는 빨간불을 좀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상승폭 모두 내줬고요. 하락 흐름 가져가고 있는데 일단은 이번 주 토요일이 분수령이 된다라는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아, 구일이 북한 정권 창건일인데 이 전후로 도발 그리고 핵실험 아이씨비엠 발사가 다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북한의 리스크가 여전히 온이라는 겁니다. 이전보다 도발 주기도 또 짧아지고 있다는 것이 증시에는 악재로 작용하는데 여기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 문제까지 어, 대두가 되면서 그리고 이십이 통화정책회의 있고요. 십팔 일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까지 있어서 구월 가시밭길, 지뢰밭길이라는 얘기가 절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각종 지표들, 특히나 국내 지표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수출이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점 사 퍼센트의 수출 증가가 나왔고요. 기초 체력은 여전히 탄탄한 것들이 그나마 위안은 되고 있지만 이것들이, 아, 증시 상승으로 가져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 이 장세 어찌 헤쳐가야 할지 오늘장 내일장 일부에서 함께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해당 주식의 가치, 수익률을 보장해드리진 않습니다. 자, 코스피 상황부터 짚어보도록 하죠. 코스피 지금, 음, 칠 포인트 정도 하락이 보입니다. 이천삼백이십이 포인트대까지 지금 밀려 내려온 상황이고요. 어, 오늘 이천삼백이십 선 지키는지 한번, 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중 흐름들 체크를 해보도록 하죠. 장 초반에 이천삼백삼십육 포인트대였습니다. 그리고 쭉 빠져내려오면서 현재 이천삼백이십일 포인트 오늘의 저점인데 저점 부근에서 이렇다 할 반등 보이지 못하면서 코스피 지수 지지부진한 흐름, 하락 흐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 주체 체크해 볼 텐데 외국인이 이제, 어, 매도를 하네요. 천칠백구십팔억 원, 어제까지만 해도 소폭 매도, 매수하다 매도하다 매수하다 매도하다 좀 반복을 하면서 방향성을 잡지 못했는데 오늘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옵니다. 천칠백구십팔억 원 거래소에서 외국인이 팔고요. 기관은 천육백사십억 원 지수 방어하는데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모두 삽니다. 특히나 금융투자 쪽에서 천삼백억 원 정도 사고 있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개인은 백팔십구억 원 순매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체크해 볼 텐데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라갑니다. 어, 오늘 반도체 쪽이, 어, 전기전자업종 쪽이 그나마 좀 나은 모습인데 삼성전자 일 퍼센트대 반등이 나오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퍼센트대 반등이 나옵니다. 이 두 종목이 이렇게 잘 가는데도 지수가 하락하고 있다. 대다수의 종목들이 지금 어렵다라는 이야기일 겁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 십사만 원 깨졌고요. 포스코도 영 점 칠이 퍼센트 소폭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체크해 보도록 하죠. 한전 보합이고요. 엘지화학, 삼성물산, 신한지주 내려가는데 오늘 신한지주가 삼 점 삼오 퍼센트, 금융 관련주들이 오늘 낙폭이 좀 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오랜만에 반등 나오면서 칠십삼만 칠천 원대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현대모비스는 소폭 상승하지만 케이비금융 오늘 오 퍼센트대 낙폭입니다. 금융주들 오늘 엄청나게 빠집니다. 삼성생명도 일 점 삼삼 퍼센트 빠지면서 주가가 어느새 십일만 원 초반대까지 밀려 내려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고요. 에스케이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 시가총액 상위 비중이 바뀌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십오 위로 올라오면서 이십칠만 육천오백 원 강보합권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 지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코스닥은 육백사십육 점 사일 포인트입니다. 오늘도 하락하면서 육백오십 포인트 결국에 또 깨고 내려옵니다. 영 점 육구 퍼센트나 하락하고 있는데 일중 흐름들 좀 체크해 보도록 하죠. 코스닥 지수 역시 장 초반에 좋았습니다. 오백, 육백오십육 포인트대까지 어, 상승하면서 출발했는데 이내 하락했고요. 지금 고점 대비해서 십 포인트나 빠져있는 코스닥 지수입니다. 육백사십육 포인트 오늘 저점 부근이고요. 수급 조치 확인해 볼 텐데 오늘 수급 부채 보시면 오랜만에 외국인이 팝니다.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도 나오다 보니까 코스닥 시장 쉽지가 않고요. 어, 개인만이 오랜만에 매수에 가담하고 있는데 저점 확인하면서 개인은 조금씩 조금씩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어떨까요? 셀트리온은 강보합, 셀트리온 헬스케어, 메디톡스, 휴젤 모두 하락하고요. 씨제이엔엠은 보합권입니다. 자, 육 위부터 십 위는 어떤지 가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로메드 어제 장 후반에 좀 급등이 나왔었는데 오늘도 상승하면서 십삼만 원대 지켜주고요. 로엔도 강보합입니다. 신라젠 오늘도 상승합니다. 에스케이머티리얼즈 강보합, 코미팜은 약보합입니다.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위아래로 없고 신라젠만이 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네요. 십일 위부터 십오 위 체크해 보도록 하죠. 포스코켐텍이 낙폭이 큽니다. 그동안의 포스코켐텍 전기차 관련주들이 워낙 강하게 치고 올라왔던 터라 오늘 삼만 원대 초반까지 밀려 내려옵니다. 컴투스, 지에스홈쇼핑, 서울반도체 소폭씩 상승하고 씨제이오쇼핑은 소폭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원달러 환율 체크해 볼 텐데 원달러 환율 어제 급등 나온 뒤에 오늘은 약보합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양증시 흐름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승하다가 양시장 모두 하락 반전했습니다. 어떤 이슈들이 움직이고 있는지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안타증권 분당 허브점의 백인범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슈 한번 짚어볼까요?
네, 일단 아무래도 뭐 지난 일요일 북한의 핵실험 여파가 전일에 이어서 금일까지도 이제 부각되면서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양 지수 모두 조정 여파가 영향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뭐 금일 장 초반만 하더라도 이제 스위스의 대화 중재 발표에 힘입어서 상승 출발한 영향이 있었지만 이제 외국인 매도세 여파로 하락 전환한 모습이었는데요. 일단은 한국에서 이제 미사일 발사 훈련을 하는 등 이런, 이런 적극적인 대응이 이제 북한의 추가 미사일 도발을 불러올 수도 있다라는 점이 재차 한반도 지정학적 리스크를 확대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지난 방송에도 언급은 드렸지만 이제 안 그래도 좋지 않은 투자 심리를 북한의 리스크가 이제 트리거를 당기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하면서 그에 따른 영향으로 시장 조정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일단 전거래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락이 나올 때 이제 매수가 들어오는 주체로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참을 했지만 이제 금일 같은 경우에는 반등 시 개인의 매수세와는 반대로 기관 외국인의 경우에는 어, 매도가 나오는 상황 속에서 이제 급락 시 매수, 반등 시 매도의 흐름으로 시장 변동성이 확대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우선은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이제 종목 장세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점과 더불어서 이제 금일 시장에서도 업종보다는 종목별 차별화 장세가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일단 우선은 외국인의 매도세가 이제 은행주를 중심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고, 반대로 시총상위 아이티 대형주들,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로서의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점과 더불어서 그간 주도 업종 중 하나였던 금융업종의 추세가 꺾이고 이 흐름을 아이티주가 다시 이어받을지 여부에 있어서 방향성 변화가 감지되는 측면 역시 이제 오늘 시장에서 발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개인적으로 이제 시장 약세 흐름은 오늘 시장으로만 봐도, 보더라도 이제 시월 연휴가 끝나는 시점까지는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라는 가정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구월 구일 북한의 건국절과 이제 시월에도 노동당 창건일이 있는 만큼 이제 긴장 국면은 좀 장기화될 가능성을 염두하시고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보여지는 금일 시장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 헤드라인 뉴스로도 전해드린 바가 있었는데 시월 이일 이 월요일이 임시 공휴일로 지금 지정이 됐습니다. 이 많은 직장인분들이 오늘 환호하고 계신 소리가 지금 여기까지 들려오는 것 같은데 저희 담당 피디도 굉장히 또 좋아하더라고요. 어, 어쨌든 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열흘간의 휴가가 지금 나오기로 됐습니다. 내수업종들이나 경기민간 업종들은 특히나 좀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워낙에 길다 보니까 투심에는 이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뭐 아무래도 휴가 좋습니다. 휴가 좋긴 하지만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악재로서 작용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뭐 시월 이일 임시 공휴일 지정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이 오늘 오전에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일단 뭐 이로써 시월 열흘간 황금 연휴가 확정이 됐는데, 일단 오히려 이제 공휴일 지정으로 인한 투자 심리가 더 위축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십 일을 쉬면서 이제 그 안에 일어나는 리스크 때문에라도 매수를 주저하게 될 확률이 더 부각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월 시장 흐름이 약세 흐름을 지속할 수 있는 가능성을 도리어 만들었다라고 볼 수도 있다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뭐 시월 중에 단 하루, 하루가 더 뭐 연휴가 지정된 것이 뭐 큰 문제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겠지만, 시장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하루의 차이가 상당히 대응에 있어서 시나리오가 상당히 바뀌는 측면이 좀 있기 때문에 그 하루가 더 끼므로써 어, 시월은 뭐 장 시작이 거의 뭐 시월 십일부터 다시금 개장되다 보니 십 일간의 휴장은 어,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리스크를 회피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의 리스크를 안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있다 보니 그 전에 약간은 좀, 어, 매도세로 좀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일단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적으로 관망 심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적으로 변동성이 소폭의 거래에도 흔들릴 수 있는 시장 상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현금 비중 확보하시면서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면서 시장 흐름 관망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도 분명히 또 있을 것 같아요. 워낙에 구월에 이거저것이 많기 때문에 어떤 점들을 좀 체크할까요?
네, 뭐 간략히만 말씀드리면 불안할수록 이제 펀더멘털에 집중하신 전략으로 이제 저는 사상 최고치 실적을 경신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들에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일단 실적이 사상 최고치를 두 번 이상 경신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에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후보 종목으로 꼽히는 것이 롯데케미칼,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이노텍, 엘에스 등이 꼽혀지고 있는데 일단은 불안한 시장 환경 내에서 실적이 담보된 종목들이라고 했을 때는 다시금 투자 심리가 회복됐을 때 펀더멘털이 다시금 돌아온다 가정했을 때는 이들 종목의 주가 상승세가 현재도 견조하지만 추가적으로 견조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들 종목을 중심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짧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장 어떻게 가져갈까요?
네, 일단 뭐 내일장 이제 북한 리스크 외에도 다수 이벤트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시장 조정 상황 속에서도 견조한 종목들로 관심을 가져보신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일단 전일과 오늘 이제 주가가 무난한 종목들로 관심 종목 재편하셔서 이제 그 종목들 내에서만 구월 시장 개편하자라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일단 뭐 예를 들자면 엔씨소프트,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오늘 뭐 조정이 나오긴 하지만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역시 관심 가져보시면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대한유화, 뭐 롯데케미칼 등 뭐 코스피 시장에서는 그런 종목 위주로 좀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뭐 피엔티, 녹십자셀, 더블유게임즈 등이 전일에도 부각을 좀 드러냈었는데 오늘이 소폭 조정에 나온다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말씀드렸던 종목들 위주로 오늘과 어제 어, 주가가 견조했던 종목들로 관심 종목을 재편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안타증권 분당 허브점의 백인범 대리와 이야기 나눠봤고요. 이슈 칼럼 바로 이어갑니다. 이슈 칼럼 시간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키움증권 투자전략팀의 서상영 strategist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비철금속 가격부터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뭐 비철금속 가격 오르고 있다 이런 얘기들은 시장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 이로 인해서 우리 주가들도 움직이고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 연초 대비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다고 하더라고요. 반등 원인 좀 짚어주시겠습니까?
일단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의 이제 팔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오십팔 점 팔로 기록되면서 이천십일 년 이후에 최고치를 경신했던 것들을 좀 살펴봤듯이 뭐 중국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중국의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도, 어, 상당히 좀 개선되면서 전체적으로 글로벌 경기가 개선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여파로 인해서 비철금속, 보통 이게 경기가 개선이 되면 비철금속의 이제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수요가 증가하면서 가격이 상승을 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다가 또 하나가 이제 글로벌 교역량이 크게 증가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 자체가 좀 상당히 좀 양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뭐 달러가 계속적으로 약세를 좀 보이고 있고, 신흥시장 같은 경우도 특히나 이제 중국을 비롯해서 우리나라도 이제 상승폭이 많이 컸지 않습니까? 코스피가. 뭐 그렇듯이 이제 신흥시장의 경기가 개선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라면 이렇게 이제 비철금속이 어, 여타 상품들에 비해서 상당히 상, 아, 상승폭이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뭐 이번 주에 발표되는 이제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가 기준선 백을 좀 상회할 것 같고, 거기다가 지난번에 중국의 지, 지디피 성장률이라든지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 같은 것들을 놓고 본다라면 하반기에도 계속적으로 글로벌 경기가 지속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이 흐름은 비철금속의 수요가 계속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이제 지난 팔월 십오일 날이었는데 아이엠에프가 중국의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연평균 경제 성장률을, 어, 기존의 육 점 영에서 육 점 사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는 등 이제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에서의 수요가 이제 크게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거기다 중국의 이제 부동산 투자 증가율이 이제 소폭 이제 둔화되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타 이제 뭐 주택가격 하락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천십구 년, 아, 십구 차 당대 이전까지는, 어, 금리 인상을 비롯한 금융정책 자체의 급격한 변화가, 어, 낮게, 낮다, 낮다는 점을 감안한다라면 이렇게 이제 중국의 경기 개선세가, 어, 비철금속의 상승을 좀 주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수요 부분을 체크를 해주셨는데 수요 외적인 부분도 한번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공급이나 뭐 금융여건이나 이런 다른 측면들을 봤을 때는 어때요, 지금 상황이?
일단 뭐 공급 측을 좀 보면 이게 중국 정부가 계속적으로 공급 측 개혁, 공급 측 개혁 그러잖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급 감소 기대감이 좀 많이 커져 있는 상황이었고, 중국 정부 자체가 이제 환경 보호라든지 뭐 규제 정책을 점차 이제 강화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상승은, 상승세는 유지를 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상승폭은 좀 상반기에 비해서는 좀 둔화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십구 차 당대회가 맞물려 있고 시진핑이 일 인 지배 체제를 강화하기 위한 환경 규제를 강화, 어, 강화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공급 감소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어, 구리 같은 경우는 칠레 쪽이나 인도네시아 광산들의 파업이 이제 줄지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는 점도 감안해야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제일 궁금한 거 한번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비철금속 중에 어떤 상품의 향후에 상승 여력이 조금 더 높은지 이 부분을 좀 더 매력적으로 보시는지 한번 여쭙고 싶은데요.
일단 뭐 장기적으로 보면 중국의 알루미늄 수요가 좀 안정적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이제 중국의 알루미늄 수요를 산업별로 다, 어, 보면 건설 부문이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뭐 거기다가 이제 수송이라든지 소비재 같은 경우가 그다음에 높고요. 어, 그렇지만 중국 정부가 인프라를 중심으로 해서 고정자산 투자의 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라면 이렇게 이제 부동산 수요가 급감할 가능성이 낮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부분으로 해서 알루미늄의 수요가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알루미늄 하면 보통 어, 전기차라든지 뭐 자동차 산업에 좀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제 경량화 관련된 내용들이 좀 언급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국이 전기차 관련된 정책을 계속적으로 내놓고 있고, 뭐 지난 사월 달에도 이제 발전계획위원회에서, 어, 자동차 산업 중장기 발전 계획을 발표를 했었는데, 어, 전 세계 이제 십이 이제 신에너지 자동차 기업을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의 전기차 산업이 크게 개선, 어, 발전할 가능성이 좀 높고, 특히나 이제 연간, 어, 연간 신에너지 자동차, 그러니까 전기차 관련된 생산량을 이백만 대를 놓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전기차 부품인 알루미늄 사용이 급격하게 늘 가능성이 좀 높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공급이 안정된 상황에서 중국에 이제 이렇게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된다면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상승, 이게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을 수는 있겠죠. 이게 최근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알루미늄의 상승세는 좀 크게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어, 뭐 갖가지 원자재와 관련된 비철금속과 관련된 이야기 전망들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키움증권 투자전략팀의 서상영 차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시 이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시각 코스피 변동 상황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현재 이천삼백이십사 포인트 정도에 움직이고 있는데 화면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백이십삼 점 일칠 포인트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약보합권 수준에서 지금 예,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중 흐름들 좀 체크를 해볼까요? 전 시간대가 크게 달라진 바는 없습니다. 어, 오히려 저점 대비해서 한 이 포인트 올라갔는데 올라갔다고 하기 민망할 정도로 소폭 지금 저점 대비해서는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전체 포인트로 보면 한 육 포인트 정도 지금 빠지고 있고요. 수급 동향 짚어보도록 하죠. 수급 외국인도 팔고요. 개인도 팝니다. 외국인은 천팔백칠십팔억 원이나 팔고 있고요. 개인은 이백육십이억 원 팝니다. 기관은 천칠백구십억 원. 특히나 금융투자 쪽에서 오늘 천사백이십일억 원이나 매수하고 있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어떨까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올라갑니다. 일 점 삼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비교적 견조한 흐름들 두 종목 보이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늘 장중에 칠만 원을 다시 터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 계속된 악재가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코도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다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 한전 지금 약보합, 보합권 오가고 있고요. 엘지화학도 일 퍼센트 정도 빠집니다. 네이버 오랜만에 반등에 성공했고요. 삼성물산 십이만 오천오백 원까지 밀려 내려옵니다. 현대모비스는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코스닥 시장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 육백사십육 포인트대인데 오늘 낙폭이 조금 더 큽니다. 예, 퍼센테이지로 보면 거래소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이상이 빠지고 있는데 일중 흐름 그래프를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쭉 빠져내려옵니다. 육백오십육 포인트부터 육백사십육 포인트대까지 십 포인트나 오늘 빠져내려오는 코스닥 지수고요. 낙폭이 꽤 큽니다. 그동안 힘겹게 올라갔던 육백육십 포인트에서 지금 육백사십 포인트대까지 순식간에 이틀 만에 내려오는 모습인데 수급 주체 보시면 답이 좀 나올 겁니다. 개인이 천이억 원 사지만 기관 외국인이 팔고 있다. 특히나 기관이 오랜만에 매도 전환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총 상위주들 만나보도록 하죠. 시총 상위주들 셀트리온 보합, 셀트리온 헬스케어, 메디톡스, 그리고 휴젤까지 모두 하락하고요. 씨제이엔엠 보합입니다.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지 못하고요. 육 위부터 십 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로메드, 로엔, 그리고 신라젠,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여기는 뭐 빨간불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상승폭은 거의 미미한데 신라젠만이 그래도 삼 퍼센트대 상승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자, 원달러 환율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백삼십이 원대 약보합권에서 여전히 움직이고 있다 체크가 됩니다. 지수 짚어봤고요. 잠시 뒤 이 부에서는 지수도 이야기해보지만 종목 이야기를 더 많이 합니다. 라이브 매매 타임 시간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많은 종목들, 어, 여러분의 이야기들 함께 할 텐데요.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추가되는 샵 공공팔이 번을 통해서 종목 상담 남겨주시면 저희 함께 하시는 두 분의 전문가분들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헌터스 경제연구소의 김진석 소장, 동부증권 범어지점 김치균 대리와 함께합니다. 잠시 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